안녕하세요. DOSONGALLERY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고려시대의 예술적 완성도를 대표하는 도자기, 바로 고려청자 상감 송학 운룡 포류수금 쌍어 사이호두 매병에 관한 것입니다. 이 매병은 천이백사십이 년 고려시대에 제작된 작품으로 첨단과학감정원의 연대 측정을 통해 그 진가와 제작 연대가 확인되었습니다. 웅장한 크기와 정교한 문양을 자랑하는 이 매병은 단순한 예술품을 넘어 고려인의 철학과 자연관을 담고 있는 걸작입니다. 이 매병은 높이 육십오 점 오, 몸통 최대 지름 삼십구, 구연부 직경 이십삼에 이르며 좌대까지 포함하면 전체 높이는 칠십삼에 달합니다. 이러한 크기는 웅장함을 자아내며 도자기의 기형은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룬 완벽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명 유약으로 마감된 표면은 고온 소성을 통해 깊이 있는 광택과 빛을 반사하는 생동감을 더해줍니다. 매병의 표면에는 sanggam 기법으로 송학문, 운룡문, 포류수금문, 쌍어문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송학문은 소나무와 학을 통해 장수와 평화를 상징하며 소나무의 꼬불꼬불한 가지와 학의 섬세한 깃털이 바람에 날리는 듯한 생동감을 전달합니다. 운룡문은 용의 비늘, 갈기, 그리고 강렬한 발톱 표현으로 왕실의 권위와 신성함을 보여줍니다. 포류수금문은 버드나무와 물새의 고요한 조화로 자연 속 평화를 표현하며 쌍어문은 물고기 두 마리가 물결 속에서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모습으로 풍요와 다산을 상징합니다. 특히 상단부에 위치한 네 개의 호두이는 각기 다른 표정을 지니고 있으며 병 상단부에 강렬한 조형미를 더합니다. 호두이 사이에 배치된 운학문은 하늘을 유영하는 학과 구름을 통해 평화롭고 고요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고려 도자기의 문양은 단순한 장식을 넘어선 상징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송학문은 장수와 평화를, 운룡문은 권위와 신성함을, 포류수금문은 자연의 고요함을, 쌍어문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며 각각의 문양이 고려인의 자연과 철학에 대한 깊은 통찰을 드러냅니다. 문양과 더불어 병의 전체적인 조형미도 주목할 만합니다. 넓은 어깨와 완만하게 좁아지는 곡선은 안정감을 주며 저부에 새겨진 변형 연판문대와 작은 국화문은 병 전체의 섬세함과 우아함을 더합니다. 물고기 모양의 손잡이가 장식된 뚜껑은 병의 통일성을 완성하며 생동감을 한층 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희귀한 고려 도자기의 걸작들이 오늘날 한국에 거의 남아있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려시대 강진과 부안의 가마터에서 제작된 최고급 도자기들은 대부분 왕실과 귀족들의 생활을 위해 개성으로 운반되었습니다. 개성은 고려 왕조의 수도로서 도자기의 유통과 사용 중심지였으며 정치와 문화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외세의 침략과 약탈, 그리고 외교적 헌납으로 수많은 걸작 도자기가 일본과 중국으로 유출되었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수많은 온전하게 보존되어진 진귀한 고려 도자기가 북한을 통해 중국으로 반출되었고, 이는 오늘날 한국에서 고려 도자기의 진귀한 작품들을 거의 찾아볼 수 없게 만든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현대의 한국에서는 이러한 귀중한 도자기를 직접 보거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감정가 및 감정단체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감정가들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처음 보는 기물이니 이것은 우리의 고려청자가 아니다. 청자의 보존 상태가 너무 좋으니 이는 현대작이다. 이러한 진귀한 도자기가 이렇게 시중에 나올 수 없다. 등등 여러 이유로 부정하기도 하는 안타까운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외세의 침략과 약탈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며 대부분의 도자기가 온전하지 않은 상태로 발견되었던 역사적 배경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허나 이는 전통 문화유산의 다양성과 고유성을 연구하고 보존해야 하는 본래 목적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사용되어 온 안목 감정은 감정자의 경험과 직관에 의존하지만 다음과 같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객관성 부족. 동일한 작품에 대한 평가가 감정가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둘째, 경험 부족. 감정가가 경험하지 못한 기물이나 문양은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위작 판별의 어려움. 현대의 정교한 위작 기술은 안목 감정만으로는 한계를 드러냅니다. 넷째, 연대 추정의 불확실성. 안목 감정으로는 정확한 제작 연대를 추정하기 어렵습니다. 첨단과학감정원은 엑스알에프 성분 분석, 퀀텀 연대 측정, 디지털 현미경 분석 등의 기술을 활용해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과학수사기법이 처음 도입되었을 때의 과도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당시 기존 수사 방식만을 고집하던 일부 전문가들은 새로운 과학적 방법론에 회의적이었으나 과학적 기법이 사건 해결과 진실 규명에서 독보적인 역할을 하면서 결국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과학수사기법은 법적 증거로 활용될 만큼 신뢰받고 있으며 이는 감정 분야에서도 유사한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고려청자 상감 송악 운룡 포류수금 쌍어사이호두 매병은 고려인의 철학, 자연관, 그리고 기술적 혁신을 집대성한 문화유산입니다. 이 기물은 고려 도자기의 정점이자 한국 문화유산의 상징으로 현대에도 여전히 그 가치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도송갤러리와 중도갤러리는 이 작품을 통해 한국 도자기의 아름다움과 역사적 가치를 세계에 알리고 미래 세대에도 전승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자기에 담긴 자연의 조화와 철학은 단순한 유물이 아닌 오늘날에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도송갤러리와 함께 잠시나마 즐거운 감상 시간 되셨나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감상 부탁드리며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시금 조상의 얼과 아름다운 감각을 꽃피우다. 도송갤러리였습니다.